혈압이 높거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나요? 하루 한 잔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돕는 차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녹차. 카테킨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하루 두세 잔, 너무 진하게 우리지 않는 게 좋아요. 히비스커스 차. 혈압을 낮추는 차로 유명합니다. 신맛이 강하니 꿀이나 레몬을 살짝 넣으면 좋습니다. 단, 혈압이 너무 낮은 분은 주의하세요. 오미자차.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혈관 노화를 막아줍니다. 찬물에 우려도 맛있고 여름철 갈증 해소에도 좋아요. 이 차들을 매일 번갈아 마시면 혈관 건강에 더 도움이 됩니다. 혈관은 조용히 막히지만 꾸준히 관리하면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잔의 습관을 시작하세요. 구독하고 내일도 건강 지켜요.